자, 제가 오늘 저녁으로 준비한 꿀물은 바로 넥스트도어라는 공포 게임을 하나 준비했고요. 게임의 스토리는 이토준지의 만화를 기반으로 한 짧은 시네마틱 픽셀 호러 게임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럼 바로 숟가락을 샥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 키니까 또 바로 시작했어요. 점점점 스페이스바. 아, 좀! 아, 시끄러워서 공부를 못하겠네. 아, 따지러 가는 수밖에 없겠어. 아, 개자식. 미친 거 아니야? 여긴가? 아, 이 그냥 원룸이네, 원룸. 옆집? 아니면, 아, 윗집인가? 윗집인가 보다. 목마르지 않아. 뭐야. 윗집이네, 윗집. 여긴가 봐. 아이, 개자식, 진짜. 아, 공부 좀 하자고요. 아, 진짜. 아, 이놈의 집구석은 나만 공부하나 봐. 아, 이봐요. 아, 뭡니까? 아, 저기요. 음악 소리 좀 줄여주세요. 아, 시끄러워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잖아요. 에, 그럴 리가. 그렇게 큰 소리 아닌데요? 아, 천둥처럼 들린다고요. 고성방가 수준이라고요. 에? 하지만 옆집에서는 아무 말도 없는데 그쪽이 너무 예민한 거 아니에요? 아, 옆집도 시끄럽다고 하면 생각해 보겠는데. 아, 알겠습니다. 잠깐 기다리세요. 아, 이 자식이 말이 안 통하네 정말. Excuse me. 잠깐 문 좀 열어주세요. 안 계신가요? 에이? 외출했나? 아, 옆집은 항상 조용하던데. 항상 조용하다고요? 혹시 여기 빈집 아닌가요? 아무도 안 살면 당연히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겠죠. 빈집은 아닐 거예요. 가끔씩 문 열리는 소리가 나니까. 그런데 오늘은 아무 소리도 안 나서. 가보던가요. 오! 깜짝이야. 아이씨. 뭐야, 진짜 있네? 너무 수상하게 생겼는데? 띠용? 뭐야, 있었잖아. 그건 그렇고 정말 이상한 사람이네. 오늘 처음 봤는데 초상난 것도 아닌데 온통 검은색이에요. 아, 무슨 일이에요? 아, 싸움은 다른 데 가서 해요.
이런 젠장. 그러니까 저 아줌마는 별론데. 아니, 소리 줄여달라니까. 줄어들었다. 오케이. 물어보자, 옆집. 아주머니, 제 말 좀 들어보세요. 아, 저는 아래층에 살고 있는데요. 아, 저 끝방에서 하도 시끄럽게 굴어서 아주머니는 신경 쓰이지 않으세요? 조금 들리긴 하지만 우리 집은 멀리 떨어져 있어서. 옆집에 물어보면 어때? 아, 옆집 사람은 방금 나갔거든요. 아, 집에 누군가 남아있을걸? 네? 아, 그 집은 여자가 한 두세 명 정도 살고 있는 것 같던데 아마 자매일 거야. 아, 그런데 정말 이상한 자매야. 체격은 다른데 모두 검은색 옷을 입고 복도에서 마주쳐도 도통이 인사를 하네. 정말 기분 나쁜 사람들이지. 아, 네. 예, 끝났으면 난 빨래가 남아서 좋은 하루 보내렴. 네, 아줌마도요. 하긴 정말 이상한 여자였어. 하지만 그보다 소음공해 문제는 어떡하지? 아이, 방에 가서 공부나 더 해야겠다. 에이, 개자식. 생각하기 싫으니까. 지금 조용했으면 됐지. 이 소리 괜찮네, 이거. 아, 아직 들리네. 이런 젠장. 음악이 멈췄잖아. 무슨 바람이 불었대? 아무튼 마침내 공부를 좀 할 수 있겠군. 에휴, 젠장. 휴, 벌써 어두워졌네. 마실 거나 사러 가자. 나이스. 앉자마자 공부 끝내버리기. 와, 이거 진짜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, 여기 집이. 하필 또 제일 안쪽 집이야. 오! 뭐야? 어? 위층 남자다. 이봐요, 거기서 뭐 하는 거예요? 엥? 뭐야, 아래층 아가씨군? 아이, 깜짝 놀랬잖아. 엥? 무슨 일 있어요? 얼굴이 안 좋은데? 아, 내 얘기 좀 들어줄래요? 네? 옆집에 사는 검은 옷의 여자들 말인데 대체 뭐 하는 사람들일까? 에? 아, 생각해보니 너무 이상한 거야. 그 집에 몇 명이 사는지는 모르겠지만 왜 아무 소리도 안 나는 거지? 집이 낡고 벽이 얇아서 서로 이야기하는 소리나 일반적인 소음이 들릴 텐데 정말 어우씨, 정말 그 자체란 말이지. 그래서 기분이 나빠서 oh shit. 아! 어우씨, 세상에. 이 키 왜 이렇게 크냐?
어우, 소름이야. 저 사람들 대체 뭐야? 저 사람들 내 옆에서 대체 뭘 하고 있는 거야? 그 얇은 벽 건너편에서 대체 뭘 하고 있는 거냐고. 저는 이만 들어가 볼게요. 나중에 봐요. 어우, 씨. 무서운데요? 이거 뒤에서 쫓아올 것 같은데? 오! 무슨 소리지? 위층에서 난 것 같은데? 이 저장하는 기능은 없니, 이거? 어! 이걸 진짜 가봐야 되는 거냐? 아줌마 도와주세요. 저랑 <laughs> 같이 가요. 이봐요. 괜찮아요? 문이 열려있네. 어우, 쉣. 여긴 좀 넓다잉? 이상하네. 아무도 없잖아. 정말 아무 소리도 안 나네. 이상하긴 해. 잠깐, 구멍이 뚫려 있잖아. 아, 이거 봐야 되는 거냐? 아, 바람 때문일 거야. 에반데요? 이걸 왜 봐? 누가 뚫어놓은 거지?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. 그 남자가 뚫었을지도 몰라. 홀드. 뭐야? 나사 빼고 있네? 오! <laughs> 잠깐만, 오, 잠깐만. 오! 들켰짱! 아! 아, 계속 봐야 되는 거냐고. 눈 찔려 죽을 것 같은데? 오! 캬! 오! 오, 잠깐만. 뭐야, 저 여자. 그 손이 어떻게 멋대로 늘어나지? 어쩌면 그 자매라는 게 사실은 동일 인물일지도 몰라. 왜 못 나가지? 다행이다. 계단으로 내려가고 있어. 아, 이거 창문. 아, 이거 창문이다. 이거 무조건이다, 이거.
이젠 멀리 갔겠지? 뭐야 이거? <laughs> 오케이. 아, 확인해보는 거야? 창문으로? 세상에. <laughs> 어이구, 세상에. 왜 도망가지 않는 거지 대체? 아, 살려주세요. Help me, help me. 아! Disgusting. 나는 가까스로 탈출했다. 그녀는 그 이후에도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위층에 살고 있다. 나는 가까운 시일 내로 이사를 할 생각이다. <laughs> 아, 지금 당장 가야 되는 거 아닌가? 이토준지 만화를 기반으로 한 짧은 픽셀 호러 게임이라고 하는데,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이토준지님의 만화의 어떤 그 기괴함은 언제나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재미있었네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